자, 미스포춘 십팔 님 초대하겠습니다. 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지금부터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오랜만에 메이플 코디 대회 합니다. 일 등 상금 삼십억, 이 등 상금 이십억, 삼 등 상금 십억, 총 육십억이고요. 주제는 리그오브레전드입니다. 자, 심사는 퀄리티, 재미. 아, 요 두 개만 보겠습니다. 오, 좋아요. 퀄리티, 재미. 잠깐만. 일단 리신, 판테온 이런 코디는 맨날 봤던 거야. 어? 이렐리아는 본 적이 없는데? 자, 첫 번째 이렐리아 초대하겠습니다. 이렐리아. 아, 불멸의 영웅 이렐리아. 자, 일단 점수 주세요, 우리 심사위원님. <laughs> 자, 우리 극딜 이렐리아님, 이렐리아 코디 육 점. 개인적으로 퀄리티가 많이 떨어집니다. 아쉽습니다. 자, 롤 코디 대회입니다. 기가 막힌 사람 한번 찾아봅니다. 건져보면 <laughs> 실방 얼굴 왜 저래? <laughs> 아, 재미, 어, 이 사람 재미, 재밌긴 하네, 씨. 오케이, 다니엘 성능시오님 사 점 오 점. 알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네. 어, 닉네임이 귀엽다예요. 일단 닉네임 S급 좋습니다. S급이고요. 오! 어, 근데 닮았다. 야, 닮았는데? 오, 평균 칠 점. 야, 현재 일 등이세요. 우리 귀엽다님 일 등이세요. <coughs> 오! 오! 어, 더! 요, 나름 퀄리티가 <laughs> 죽장도 들었네요. 평균 칠 점 오 점으로 현재 일 등이세요. 어떤 코디죠? 애니에요? 어, 나름 좀 애니의 그 귀여운 맛을 좀 살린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인형을 들고 있고 되게 귀여운 맛이 있네요. 어, 어, 오, 팀워크! 오, 이야! 아, 머리색이 살짝 아쉽다. 자, 우리 세임키님 오 점. 오, 닉네임 아무무 코디? 그냥 무인데요? <laughs> 우는 건 똑같네, 씨발. <laughs> 재미랑 퀄리티 둘 다 합산이에요. 자, 옹채드님.
헤일이다!
오, 뭐야! <laughs> 똑같다.
야, 이거 싱크로율 지리는데? 자, 점수 평가 부탁드립니다. 이야, 팔 very good. 칠 점. 루시안 마려워지는 코디네. 와, 칠 점 오 점. 현재 공동 일 등이십니다. 좋습니다. 자, 다음 분 우리 범인 코디. 나와주세요. 에이, 이건 좀 억지다. 아케이드 쿠로키. 오, 이거 좀 기대되는데? 마을에서 가능해요, 전투기?
이륙 준비 완료.
오! 오케이, 칠 점이세요. 세라핀? 세라핀 보겠습니다. 오! 비슷한데? 난 저예산 세라핀이야. <laughs> 야, 돈 많이 안 들어갔겠다. 저예산 세라핀, 씨발. 오, 띠니 칠 점. 야, 높아요. 세라핀 코디 칠 점. 아쉽습니다. 오, 자크? 자크 기대됩니다. 제 주챔프기도 한데. <laughs> 오! 띠니 팔 점. 이야, 현재 일 등이에요. 이야, 현재 엘오엘 자크님 일 등. 현재 일 등이세요.
그림자 돌격.
아, 백스, 와! 와, 존나 똑같아! 와, 백스 코디, 와. 현재 일 등 팔 점 오 점입니다. 와. 십 분 동안 준비한 거예요? 와, 씨. 자, 흐흐님. 오! <laughs> 야, 씨발. 걸어가는 거 한번 봐주세요.
진짜 같은데요?
오케이. 걸어가 보세요. 아, 저거 신지드 방패랑 똑같아요? 야, 뭔가 퀄리티, 오야, 칠 점 오 점. 그래도 나름 상위권입니다.
파괴하세요.
이분이 존나 똑같아요. 근데 옛날에 참여했던 분이라서 나는 많이 봤던 분인데. 이야, 팔 점. 칠 점 칠오 점이요.
Why so serious?
와, 졸라 신박하다, 씨발. 와, 이게 짱인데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와, 개무섭다. 와, 점수 생각보다 낮네요. 칠 점 이오 점. 와, 진짜 엄청 높을 줄 알았는데. 자, 미스포춘 십팔 님 초대하겠습니다.
진짜 족같네요. 누누와 원기 형님이라고? 이분은? 자, 누누와 원기 형님. 메이플 스노우볼 좀 잘 굴려보자래. 자, 잠시만요. 자, 일 등분 초대하겠습니다. 우리 일 등분, 우리 방송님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삼 등까지만 원래 상금인데 나머지 칠 점 이상인 분들도 이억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백슬 코, 코디로 일 등 하셨습니다. 와, 엘오엘 자크님 어디 계신가요? 자, 우리 자크님이 머리 위에 그 꼬랑지도 잘 표현하셨고 이십억 축하드려요. 다음은 오리아나 인형님. 자, 삼 등이세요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사 등인데 공동 사 등 신지 드세요. 우리 참여산. 나는 개인적으로 마음속에 우승자가 정해져 있어요. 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코디가 이거야. 캬, 샤코 코디 처음 봐요. 진짜. 이분은 어, 제 권한으로 특별상 오억 드릴게요. 오억. 와, 씨발, 은신 잠깐. <laughs> 섀도우야, 샤코.
한마브라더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야, 샤코 은신도 하는데 지리는데? 리신 샤코 내 위로 오세요. 자, 정글러 맞대, 맞대결 하겠습니다. 자, 싸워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고고. 오! 이쿠 뭐야, 씨발. 와, 저 어떻게 했어, 씨발. 아, 저 뭐야? 해적이네. 자, 이렇게 우리 롤 코디 컨테스트 녹화를 종료합니다. 안녕.